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란의 수도 테헤란, 아, 아, 테헤란이 아니고요. 강남구 테헤란로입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모델이 십사 마력이고요. 십사 마력, 그 실내기를 조금 옮기고 또 그 다음에 실내 열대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펌프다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어, 저압이 차츰 내려가고 엠브이로, 엘지 엠브이로 지금 가동을 시켜놓고 데이터를 보고 있는데요. 어, 펌프다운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별도로 좀 기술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실내 온도가 좀 높을 때는 그냥 우리 일반 펌프다운 하는 방식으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온도가 낮아서 할 때는 요 딥 스위치, 요 딥 스위치를 세팅을 해서 이렇게 펌프 다운을 하면 됩니다. 지금은 뭐 실내 온도가 삼십 도 가까이 되니까요. 전혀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방식대로 펌프 다운을 하면 되고요. 지금 이미 고압 서비스 밸브는 이미 닫혔고 저압은 스탠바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압력이 서서히 저압이 떨어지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면 이 기계가 아마, 어, high pressure 에러가 뜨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이제, 어, 빨리 저압을 잠그고 마무리를 지어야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운전을 다섯 대를 팔 도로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펌프 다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위에 팬이 쫙 돌아갑니다. 정상적으로. 그리고 현재는 에러가 지금 뜨는 게 없고요. 네, 지금 계속해서, 어, 펌프 다운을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펌프 다운이라고 하면 실내에 있는 냉매를 실외 쪽으로 이제 여기 accumulator 쪽으로 다 여기, 여기 있는 요 까만 색깔 보이죠? 이쪽으로 다 지금 몰아 엮는 겁니다. 몰아 엮고 그 다음에 밸브를 잠근 다음에 실내에 작업을 다 하고 다시 진공을 잡고 그 다음에 빠진 냉매만큼을 저울에 달아서 넣고 다시 재가동을 하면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네, 육, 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저압이 내려갔습니다.
지금 이제 육 킬로미터 정도 저압이 내려갔고요. 고압은 뭐 볼 필요 없고요. 고압은 잠가 놨으니까 이미, 이미 고압은 이 부분은 이미 잠가 놨으니까 저압만 보면서 펌프 다운을 하면 되겠습니다. 육 킬로미터. 액냉매가 accumulator 쪽으로 쭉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하면 아유, 손이 하나라서 이게 촬영하기가 쉽지 않네요. 냉매를 이렇게 빼보면 그냥 가스만 조금 나와요. 지금 이렇게 배관이 내려오는 부분은 기존에 있는 에어컨인데 이거는 우리가 설치한 거 아닙니다. 이거는 다른 회사에서 설치를 했는데 이 건물 구조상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나 봐요. 어, 그 건물주가 그 보는 구멍을 내면 안 된다 해서, 어, 구멍을 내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나 봅니다. 우리도 이제 이렇게 비슷하게 하고 인테리어에서 마무리를 잘 해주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전기, 전기 이제 판넬이 있는데 여기 있는데 우리는 삼십 암페어, 그 다음에 이십 암페어 그렇게 차단기를, 어, 삼상 사세식과 단상을 연결해서 그렇게 사용할 것입니다.